제주라고 하는 화산섬은 신생대 제사기, 빙하기의 얕은 바닷속에서 화산활동에 의해 솟아나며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개펄 같은 바다 환경에서 형성된 서귀포층이 이를 말해주고 있다. 서귀포층은 약 백팔십만 년 전 얕은 바다에서 폭발한 수성화산활동으로 생긴 화산체가 오랜 시간 파도에 깎이고 바다에서 조개와 같은 해양 퇴적물과 함께 쌓이기를 반복하면서 만들어진 퇴적암층이다. 제주도 최초 화산활동에서부터 약 오십오만 년 전까지 분출한 화산활동에 의해 형성되었으며, 이후 계속된 화산활동으로 용암이 그 위를 덮으면서 서귀포층은 깊은 지하에 자리잡게 되었다. 서귀포층의 형성 시기는 고생물, 고지자기, 안정동위원소 및 지구연대학 연구를 통해 백팔십만 년 전에 형성되기 시작하여 팔십만 년에서 사십만 년 전까지 지속된 것으로 조사됐다. 서귀포층 내부에는 따뜻하고 얕은 바다에서 살던 조개류, 산호, 성게, 상어 이빨 등의 화석과 차가운 바다에 살던 생물의 화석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 제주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일대의 해수면 변동과 기후의 변화를 추측할 수 있는 학술적 자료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이런 흙 본 적이 있으세요? 이런 흙 본 적이 아마 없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이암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진흙이란 뜻을 써서 니죠, 니인데 이제 두음 법칙에 따라서 이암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진흙으로 만들어진 바위인데 그냥 지상에 나와 있던 진흙이 아니고 이게 바로 뻘을 이루고 있던 제주도가 탄생되기 이전의 이 지역 지형에 뻘을 이루고 있던 상태에서 이제 마그마가 올라오면서 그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층인데, 잘 보시면 시루떡처럼 켜켜이 돼 있잖아요.
음.
요런데 민짝한데 보면 아, 이건 진짜 진흙 담다 하는 이런 게 보이는데, 요런 데 보시면 모래 알갱이처럼 작은 알갱이들이 모여 있는 게 보여요. 요런 게 화산재가 섞여서 만들어진 지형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암과 같은 진흙으로 형성된 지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면서도 때로는 이런 모래알갱이 같은 작은 알갱이가 섞였다가 때로는 이런 그냥 지층이 보인다. 그러면 어떤 걸 또 알 수 있느냐? 이걸 보면서 모래알갱이 같은 화산재가 많이 섞여져 있는 데는 아, 이 시기에 뭔가 수성화산이 굉장히 이 일대에서 많이 폭발하고 만들어지는 시기였나 보다.
서귀포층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신생대 제사기 초 바다의 파도와 조류에 의해 옮겨져 쌓인 지층으로 당시 동북아시아 주변 고해양 환경을 해석하는데 중요한 자료로 평가되며 천연기념물로 지정됐다. 서귀포층은 서귀포항 새연교 입구에서 서쪽으로 이어진 해안단애를 따라 절벽면에 노출돼 있다. 해안 절벽에서 하부 삼십육 미터는 서귀포층이며 그 위에는 두꺼운 조면안산암이 덮고 있다. 이곳에서 서귀포층은 지각변동으로 일부만 노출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약 백 미터 두께로 깊은 지하에 깔려 있다. 즉, 제주 화산체의 현무암 아래에는 전체적으로 서귀포층이 깔려있는 모양새다. 조개 껍데기로 이루어진 탄산염암은 마치 석회암과 같아서 시멘트와 비슷하다. 그래서 물이 통과할 수 없다. 이 서귀포층 위에 지하수체가 놓여있기 때문에 풍부한 지하수가 담기게 된다. 그러므로 서귀포층은 제주의 생명수를 유지시켜주는 지하수의 중요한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 천지연폭포에 있는 절벽 윗부분은 단단한 용암이지만 아랫부분은 화산재가 굳어서 만들어진 비교적 무른 암석이다. 아랫부분이 폭포수에 패이면서 지금과 같은 깊은 연못이 조성됐다. 천지연폭포는 서귀포 해안을 따라 발생한 단층운동의 결과로 만들어졌는데, 폭포수가 바다와 만나는 남쪽 해안 절벽에 신생대 지층인 서귀포층 폐류와 석산지가 노출되어 있는 것이다. 서귀포층 퇴적층은 두꺼운 모래층이 포함되어 있어 매우 부드러운 편이다. 이런 퇴적층 위에 무거운 암석이 놓여 있어서 이 해안에는 낙석이 심하다. 게다가 부서지기 쉬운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어 해가 갈수록 점점 더 침식되고 있어 대책이 필요하다.